안녕하세요. 햇살담은다육입니다. 아, 분갈이를 다 해놓은 상태인데요. 미르 백금이에요. 화분은 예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화분인데 거기에다 식재해 봤어요. 미르 백금이에요. 금이 보이시죠? 금이 잘 들어있네요. 예. 군생에다가 군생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엄마 몸까지 십 두네요. 십 두. 예쁘죠? 어, 얘는요, 트럼펫 군생인데요. 같이 분갈이를 미르백금하고 트럼펫하고 같이 해봤어요. 화분, 화분이 얘는 토다원? 토다원이라고 써져 있네요. 토다원 분이에요. 네. 아우, 트럼펫 같다고 해서 트럼, 트럼펫이라고 하나? <laughs> 예쁘네요. 그죠? 이게 분갈이 하다 보니까 철화가 군생이 이렇게 됐더라고요. 예쁘죠? 어, 엄청 예쁘네요. 그렇게 이쁜지 몰랐었는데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예쁘네요. 어, 두, 두 개 오늘 분갈이 해봤는데 트럼펫, 트럼펫하고 미르백금이었습니다. 예쁜가요?
예뻐요.
저 아시는 분이 옆에 놀러와서 구경하고 있어요. 지금 제가 말이 잘 안 나와요. 실은. 누가 있, 있어서 그런지. 어, 올해도 며칠 안 남았는데 어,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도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하시는 일 다들 잘 되길 소원 성취하세요. 감사합니다. 한, 햇살담은다육이었습니다.